안녕하세요. 리뷰빌TV 푸드안테나의 라면 어디까지 먹었니? 오늘 편의점 신상 상품인지 라면인지 모르겠지만 오늘 GS 편의점에서 맛볼 수 있는 먹어봤니 짜계치 해가지고 짜장하고 계란 치즈 요거 같이 해가지고 고소하고 짭짤한 맛으로 맛을 낸 그 짜장라면 같은 그런 스타일로 나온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편의점 전용 제품이고요. 유탕면이고 105g에 470칼로리 이렇게 들어있는 그런 제품. 짜장 시즈닝 분말 13.36, 계란지단이 3.77, 치즈 3.71% 이렇게 함유되어 있는 뭐 그런 제품이에요. 여러분들 뭐 짜장라면 먹는 방법하고요, 조리 방법 똑같고요. 4분 그 다음에 물 넣고 물 버린 후에 분말 치즈 스프 넣고 잘 비벼 먹는. 나트륨 1250ml에 탄수화물 68g 21%, 당류 9g 9%, 콜레스테롤 10mg 3%. 아, 좀 여기 아쉽네. 단백질이 11g에 20% 들어있는 먹어봤니 짜계치. 분말 스프하고 건더기하고 뭐 이렇게 유탕면, 그 다음에 먹어봤니 짜계치 치즈 스프, 그 다음에 건더기 스프, 분말 스프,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렇게 건더기 보면은 계란 지단, 이런 것들 들어있고요. 완두콩, 당근 뭐 이런 것들로 해가지고 조금 건더기를 풍성하게 보이게끔 눈에 띄는 거는 이렇게 잘 해놨네요. 한번 그러면은 제대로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말 스프, 그 다음에 요거 치즈 스프. 자, 이렇게 잘 비비면 돼. 분말 스프 넣고 좀 살려서 좀 고소한 맛을 좀 더 짜장라면에 이렇게 가미한 그런 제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네. 자, 그럼 한번 맛을 직접 보고 짜계치 한번 맛을 보도록 할게요. 자, 짜장라면 베이스로 만들어진 그런 라면이라서 고소한 맛은 짭짤하게 나긴 나네, 여러분들. 뭐 월등하게 더 맛있다 이런 거보다는 단짜단짜한 맛이 굉장히 강한 그런 짜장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딱 짜파게티에다가 치즈 넣어서 먹는 그런 맛. 짜장과 뭐 계란이 만났다 그랬는데 왜 계란이 만났는지 모르겠어요. 여기 그냥 계란 지단 같은 걸 넣어줬다고 하는 것 같긴 한데, 그리고 면발이 너무 그 육개장면 있잖아요, 여러분들. 얇은 면. 그래서 그런지 입에서 느끼는 그런 감성, 그다지 이렇게 식감이나 이런 게 짜장면이랑 뭐 잘 어울린다? 그런 것까지는 아닌 것 같아. 짜장과 계란, 뭐 그 다음에 이제 치즈, 요 세 가지 맛을 동시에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그런 짜장라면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맛보시면 될 것 같아. 짜장면 생각나시면 한번 고소한 치즈 분말이 듬뿍 듬뿍 남아있는 짜계치 라면으로 한번 직접 맛보시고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리뷰빌TV 푸드안테나의 라면 어디까지 먹어봤니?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치즈가루 들어가 있는 그냥 짜장라면이네.